오늘 함께 읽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 내용은 아, 부활주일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서 두 천사를 만난 사실과 함께 뒤이어서 부활하신 예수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자신을 보이신 그런 내용입니다. 이때 예수께서 부활하셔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가장 먼저 그 부활하신 몸을 보이신 것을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부활하신 예수의 실체를 제일 먼저 본 사람이 이 여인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무덤에 계시지 않고 무덤이 비어 있다는 사실을 듣고 달려가서 빈 무덤을 확인했지만, 그리고 허탈하여 돌아갔지만, 이 여인은 그렇게 빈 무덤의 소식을 제자들에게 알려서 그렇게 함께 또 달려와서 다시 빈 무덤을 확인했지만 제자들은 허탈하여 돌아갔고, 그러나 이 여인은 돌아가지 않고 거기 앉아 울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께서 왜 막달라 마리아를 가장 먼저 만나 주셨는지 그 이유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빈 무덤을 확인한 제자들은 낙심하고 실망하여 허탈하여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빈 무덤을 보면서 돌아가지 않고 안타까워하며 울고 있었단 말입니다. 예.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그를 따르던 제자들보다 먼저 그 무덤에 주님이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울며 안타까워했는 이 여인이 홀로 만났다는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주께서 자기를 나타내 보이시기를 기뻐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우리는 이걸 깨달아야 합니다. 예. 마리아가 그렇게 빈 무덤을 확인하고도 울며 떠나지 않았던 것, 다른 제자들은 허탈하여 돌아갔는데 그것을 통한 그녀의 믿음은 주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남달랐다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기도 합니다.
더하여 그 무덤에 굽으려 울면서도 이 여인에게는 오직 그 마음이 주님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면 흰옷 입은 두 천사를 만나고도 놀라지도 않고요, 두려워 떨지도 않고요, 그들에게는 관심도 없이 오직 관심이 예수께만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곧 예수를 향한 그 막달라 마리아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진실하며 남달랐는지를 보여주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예. 여러분, 이런 막달라 마리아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중요한 영적인 교훈입니다. 예. 하나님은 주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남다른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그 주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남다른 사람들을 만나 주십니다. 예. 우리의 심령의 중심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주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남다른 사람들. 여러분, 그런 이런 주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남달랐던 이 막달라 마리아의 모습을 통해서 이런 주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남다른 것을 오늘 우리는 어떻게 표현되어져야 하는가? 당시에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예수님을 섬기고 따르던 여인입니다. 같이 함께 예수님 육체로 계시는 동안에 그분과 함께 그분을 섬기며 따르며 봉사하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럼 그 여인에겐 육신적인 어떤 주님에 대한 애틋한 어떤 경험이나 혹은 체험이나 어떤 사랑이나 이런 교제가 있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럼 오늘 우리에게 대입해서 과연 주님을 향한 사랑의 남다름이 어떻게 나타나야 되는가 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 얼굴 뵙지도 못했습니다. 육체로 계시는 주님, 우리 기록된 성경을 통해서만 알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 모습도 모르고요. 그러면 우리에게 있어서 영적으로 주님을 향한 남다른 사랑은 뭘로 표현되어야 되겠냐 이 말이에요. 오늘 그 당시에 주님을 향한 남다른 사랑의 마음을 가졌던 막달라 마리아에게 주님이 만나주신 것처럼 오늘 이 시대도 여전히, 여전히 부활하신 주님은 주를 향한 사랑에 남다른 사람들을 만나주시는데, 그러면 성령으로 우리 속에 나타내시고 만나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주를 향한 남다른 사랑이 어떤 거냐 이 말입니다. 이걸 우리에게 똑바로 대입해서 우리는 똑바로 알아야 됩니다. 뭐가 주를 향한 남다른 사랑이냐? 그게 뭐겠습니까? 그거보다 육체보다 영혼도 소중히 여기는 겁니다.
왜? 영혼이 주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이니까요. 부활하신 성령으로 우리 속에 계시는 주님. 육체보다 영혼 소중히 여기는 게 주님 남달리 사랑하는 거란 말이에요. 더여 우리의 인생에 살아가며 관심과 소망이 이 땅에 잠깐은 것에 두지 아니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바라보고 거기 두고 살아가는 사람, 그게 주를 향한 남다른 사랑의 마음이 있는 그게 그게 믿음이란 말입니다. 그게. 더하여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목적을 이 땅에 두지 아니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두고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나라에 장차 있을 우리에게 예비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칭찬과 상급, 면류관, 그걸 목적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 그게 오늘 우리 시대에 영적으로 주를 향한 남다른 사랑이 있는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습니다. 사랑하십니다. 만나 주십니다. 더하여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룹니다. 근데 문제는 그 개념이 우리가 잘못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주를 향하여 그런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것으로, 우리의 관심과 소망을 하나님의 나라에 두고 사는 것으로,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목적을 장차 하나님의 나라에 받게 될 영원한 상을 목적으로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그렇게 살 때 주님 만나 주시는 것이 꼭 육신적인 개념으로 그렇게 이해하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이게. 그러면 남들보다 육신으로 복도 주고 뭐 하는 일 편안해야 되고 잘 돼야 되고 사람들 앞에도 인정받아야 되고 높여줘야 되고 속된 말로 교회도 부흥돼야 되고 양쪽으로, 그런 세속적인 잘못된 개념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뭐 주님 남달리 사랑한다 그래도 별거 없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땅에서 별거 없어야 돼요. 예수님처럼요. 예수님처럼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 나는 새도 깃들 곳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예수님 육체로 공생애 계시는 동안 남들 앞에 인정받았습니까? 부유하게 사셨습니까? 거처할 집이 제대로 있으셨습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우린 자꾸 신앙생활에서 뭔가 주를 향하여 남다른 사랑을 가지면 주님이 육신적으로 복을 주시고 얼마나 잘되게 하시고 얼마나 높여주시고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니까 개념 자체가 잘못되니까 주를 사랑할 마음이 생겨질 수가 없어요. 주를 사랑할 마음을 가졌다가도 개념 자체가 잘못되고 나면 다시 식어지는 거예요. 뭐 사랑해도 별거 없네. 영혼 소중히 여겨도 별거 없네. 그렇게 되는 거란 말입니다.
신앙의 기본부터 똑바로 안 돼 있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서 영혼 소중한 것도 모르고 그냥 껍데기 신앙 건성으로 그냥 교회만 나오면 신앙이고 직분만 얻으면 신앙이고 그냥 뭐 알면 신앙이고 그냥 천국 간다 예수 믿었으니까. 주를 위해서는 조금 더 희생할 마음도 없고. 그거 왜 그러겠어요? 왜 그러겠어요? 여러분, 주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어디서 나오겠어요? 예? 영혼의 가치 인식이 바로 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영원한 상의 가치를 몰라서 그래요. 그게 믿어져야 돼요. 그게 깨달아져야 돼요. 그 영원한 상의 가치를 아는 사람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라 그러는 거예요. 영원한 상의 가치를 아니까, 영혼의 소중함을 아니까 삶의 목적이 바뀌지요. 관심과 소망이 바뀌죠. 왜 가치를 아니까요? 가치를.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농부의 심정처럼 자기 소유를 다 팔아가면서까지라도 그 보화를 차지하려고 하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밭에 감추인 보화를 비유로 나타난 천국을 발견하고도 가치를 몰라가지고, 가치를 몰라가지고 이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상을 소유하기 위해서 자기 소유를 파는 행위, 이거, 이거 포기하는지 몰라요. 우린 그런 사람 되지 맙시다. 예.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이 땅에서 잠시 사는 동안에는 편하고 복이 있을지 모르지만 잠시 후 영원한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너희는 이미 자기 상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이 세상에서 너가 원하는 거 이루었잖아. 어리석은 부자처럼. 예. 그런 영혼의 소중함, 영혼에 대한 가치인식, 그래서 영혼의 관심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 목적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칭찬과 상급과 면류관을 두고 살아가는 삶, 그런 바른 가치인식이 된 그런 거듭난 신앙의 사람들이어야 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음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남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나로 인하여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받게 하는 신앙생활에 열심을 다하도록 하나님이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예.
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받게 하는 게 내 의지로, 내 감정으로, 내 인격으로, 내 노력으로 되는 거 아닙니다. 주님이 그런 믿음을 주셔야 됩니다. 주님이 믿음을 주셔서 내게 능력 주시는 주님 안에서 주님의 공급하시는 힘을 통하여 하는 것만이 하나님 나라의 상이 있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주님이 주시지 않고는 우리가 행위적으로, 육신적으로, 눈으로 보기에 그냥 사람들을 의식하고 그냥 인정받기 위해서 육신의 복이나 바라고 얼마든지 주를 위해 복음을 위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동기를 보신단 말이에요. 동기를 보신단 말이에요. 너 그렇게 행하는 이유와 목적이 뭐냐? 아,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많아요. 많아요. 근데 문제는 하나님은 동기를 보신단 말입니다. 너 뭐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하냐? 어디에 소망 두고 그렇게 열심히 하냐? 뭘로 받기를 원해서 그렇게 열심히 하냐? 이 땅에서 사람 앞에 인정받고 복이나 받기 위해서요? 이건 아니란 말입니다. 동기가 바로 되지 못하면 열심을 내도 소용없어요. 행위적인 열심은 늘 말씀드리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보다 백배 천배 낫습니다. 영혼의 소중함에 가치인식이 있으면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상 받기 위해서 그렇게 행할 때에 비로소 하나님 앞에 그게 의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주께서 복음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 남을 위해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받게 하기 위한 신앙생활에 열심 낼 수 있는 마음의 동기, 뜨거움, 안타까움, 간절함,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그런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진짜 그 안타까운 마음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바른 가치인식에 근거한 안타까움이라면 그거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낙심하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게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그 왜 주를 위해 열심히 하다가 왜 안 이루어진다고 낙심하고 포기합니까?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냉철히 말하면 동기가 잘못됐어요. 그것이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상받기 위함이라면 뭐 여기서 조금 안 보이고 안 이루어진다고 해서 뭘 낙심합니까? 뭘 포기합니까? 어차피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상받기 위한 건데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상받기 위해서는 가능하면 이 땅에서 덜 받는 게 좋습니다. 하나님, 나 이 땅의 것으로 받기보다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것으로 받을래요. 왜? 그 소중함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이 땅에서 조금 힘들고 어렵고 남이 알아주지 않고 뭐 해도 되지 않고 그런다고 에이 열심히 내봐야 소용없네, 어떻게 포기하겠습니까? 이건 동기가 잘못되는 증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그거는. 예.
진짜 영혼에 대한 바른 가치 인식이 있고 소중함의 인식이 있고 그 영혼 위에서 살아가는 삶에 예비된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칭찬과 상급과 면류관이 있음을 아는 사람은 비록 이 땅에서 남이 알아주지 않아도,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도, 하나님이 육신적으로 높여주시지 않아도 오히려 그럴수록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은 더 커야 되는 거란 말입니다. 더 커야 되는 거란 말입니다. 남이 알아주지 않아도 좋다. 주님만 나 인정해 주시면 된다. 그래야 되는 거란 말입니다. 그렇게 외형적인 것으로 평가하는 사람들도 똑같은 사람들이고요. 똑같잖아요. 그렇게 인식하니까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함부로 판단하는 거예요. 저거 뭐 그렇게 뭐 영혼 소중히 여기고 뭐 그렇게 뭐 열심히 하늘에 소망 두고 산다고 하면서 육신으로 보니까 별 볼 일 없네. 저들의 기준이 잘못된 건 생각 안 하죠, 지금. 하나님이 귀하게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은 소수의 사람들입니다. 소수의 사람들입니다. 다수의 사람들 기뻐하지 않습니다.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것으로 주를 향한 남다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왜 예수님 따르던 열두 제자들이 있는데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는 한낱 여인을 제일 먼저 만나 주셨을까요? 그의 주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남달랐기 때문에. 남들은 빈 무덤 보고 허탈한 마음으로 낙심하여 다 돌아갔지만 제자들은, 여인은 그 빈 무덤을 바라보며 울면서 누가 가져갔는가 주님의 시신을. 여러분, 우리 성경을 바로 알아야 됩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정말 가까이 하시고 사랑하시는 믿음의 사람의 기준이 뭔지 우리 똑바로 알아야 됩니다. 이게 똑바로 안 돼 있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내가 잘 되는 건 하나님 나라, 여기서 잘 되는 건 상관없어요. 물론 주님이 우리에게 이 땅에서도 잘 되게 하실 때가 있지요. 사명적 차원에서도 기뻐하시면 더 하나님 나라 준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로 우리에게 육신의 복을 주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거기 머물면 그건 상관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육신의 복을 주실수록 받은 복 가지고 더 하나님께 감사하며 어, 더 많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하라고 기회를 주시는구나, 이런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 복 주실수록 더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는 삶이 있을 때 이 땅의 복이 하나님 나라까지 영원한 상으로 연결시키는 우리의 신앙생활에 애쓰고 노력하고 수고하여 땀 흘리는 그런 노력이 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육신의 상조차 가치가 있어지는 거란 말입니다. 아니면 헛된 것 되는 거예요. 여기서 그냥 복이나 받고 하나님 나라의 상은 별로 관심도 없고 준비도 안 하고 희생할 생각도 안 하고. 그거 기뻐해 보세요. 그거 기뻐해 보세요. 삶의 방식이 달라지겠어요. 마음이 달라지게 돼 있어요. 이 땅에서 쓰는 건 낭비고 별거 없고 잠깐 그냥 즐거우면 끝나는 거고 하나님 나라 건 영원하다. 그럼 여기서 그냥 자기 육신의 헛된 일에 그냥 편안하고 그거 추구하는 사람들 진짜 신앙이 바로 돼 있다면 그거 허전한 거예요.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이거 별거 없는 건데 이거 쓸데없는데 낭비 너무하네. 너무 허송세월하고 있네. 이거 편치 않아야 돼요. 솔직히요. 뭘 하더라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하나님 나라 바라보고 쓸데없이 영혼의 해가 되어가면서까지도 육신적으로 아니라고 나태하고 그냥 편하다 즐기자 쉬자 이거 이거 마음 편하지 않아야 돼요. 이거 솔직히 말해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신앙이 돼서 하나님 앞에 육신적으로도 복을 받아야 받은 복이 기쁨이 더해지지요. 보람이 더한 거지요. 그걸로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한 기쁨, 그 기쁨 우리 맛볼 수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그 기쁨 누리다 보면 안 먹어도 배불러요. 그렇게 돼야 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상을 바라보고 그 영원한 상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육신의 욕심을, 육신의 것으로 하나님 앞에 복을 구하는 걸 거룩한 욕심이라 그러는 거예요. 세속적인 욕심 가지고 복을 구하는 것과 거룩한 욕심으로 복을 구하는 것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왜요? 하나님 동기를 보시기 때문에요. 나를 위해서 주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고 한 영혼이라도 구원받게 하고 나를 위해 살기보다 주를 위해 살아가는 신앙생활, 그게 하나님 나라에 상 받는 비결이란 말입니다. 영원한 상 얻는 비결이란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육신의 복을 주셔야 육신의 복이 우리 믿음에까지 더하여진단 말입니다. 그런 말 있지요? 건강하기 위해서 매일 우유를 마시는 사람보다 남의 건강을 위해서 매일 우유를 배달하는 사람이 더 건강하다. 예. 우리는 주를 위해 살아가는 신앙생활의 영육간의 축복의 원리를 똑바로 알아야 됩니다. 이 기본부터 바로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야 신앙생활 자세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게 될 때 비로소 성경적인 바른 신앙관을 가지고 행하는 신앙생활이 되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보다 주를 위해서, 말 그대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의 말씀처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를 위해서. 왜? 그게 진짜 나를 위해서인 걸 알기 때문에. 그게 진짜 나를 위해서 돼 나의 육체를 위해서만이 아니라 영혼까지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상까지 받기 위해서.
이 원리를 바로 알고 신앙생활해야 이 기복신앙에서, 이 세속적인 신앙에서 여기에 그들과 동조하지 않고 물들지 않고 타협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껍데기 신앙인 거예요. 껍데기 신앙. 예수 그리스도 믿었으니까 구원은 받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나라의 상은 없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똑같은데 부끄러운 구원은 뭡니까? 불 같은, 불 가운데서 얻는 것 같은 구원은 뭡니까? 그걸 부끄러운 구원이라 그러는 거예요. 겨우 얻는 구원이나 받는 거. 하나님 나라의 상 받을 짓은 하나도 한 게 없어가지고. 한 달란트 맡은 종에게 게으르고 악한 종아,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거기가 지옥입니까? 종을 지옥 보냅니까? 악하고 게으르다고 표현하는 건 그건 지옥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지옥 가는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의 형상이 없는 죽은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이미 심판받은 사람들이에요. 거기에 뭐 지옥 가는데 지옥에 무슨 무슨 뭐 바깥 어두운 데가 따로 있겠어요? 예. 영혼의 소중함에 대한 인식도 없이 예수 건성으로 믿는 것 가지고 정말 그 속에 진정한 기쁨도 없이 부활주일 아무리 기뻐하면 뭐같습니까? 미안해요. 잘하는 목사님이 문자가 왔더라고요. 부활주일 설교 좀 한 편 보내달라고. 예, 보내드렸어요. 내 건가요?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일찍 전화가 와서 기왕이면 금요일 철야기도, 예, 고난주간의 설교도 함께 보내드리고 싶어서 보내드렸어요. 감사해요. 연락이 오고 그 뒤에 이상한 문자가 하나 왔더라고요. 목사님 부활주일에 성찬식 합니까? 아무렇지도 않게 네, 보냈어요. 그 다음 내용이 성도들이 걱정하지 않을까요? 나는 그 말의 의미를 이해 못했어요. 한참 생각하다 이해했어요. 아니 뜬금없이 웬 성찬 시간 되는데 성도들이 걱정하지 않을까요? 불안해하지 않을까요? 그랬던가요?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 우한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서 식사도 하지 못하게 한다고. 예수님이 부활을 기념하는 성찬식조차도 성도들이 불안해하지 않을까요? 걱정하지 않을까요? 대답 안 했어요. 그냥 말았어요. 그러고.
결론 맺습니다. 부활의 소망 가지고 주를 향한 남다른 사랑으로 내가 나를 위해 살기보다 주를 위해 복음을 위해 살기를 더욱 힘쓰는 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하게 여기시는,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칭찬과 상급과 면류관을 얻는 신앙생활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